자기 표현.
Assertiveness 뭐죠?
자기 표현.
자기 표현은 아마도 보이는데, 네, 이게 중간에 껴들어갖고 이렇게 연결되는 거야. 어떻게 보여?
상담가의 특징이 아닌
상담하는 사람의 특징이 아닌 것처럼 보이죠, 몇몇 사람에게. 만약 네가 너의 모습, 상담가에 대한 모습이 사람이라면 어떤 사람? 결코 동의하지 않지 않는, 그러니까 항상 동의해주는 사람이죠. 그죠? 사람이라면, 그리고 항상, 그리고 또 어떤 사람? 그리고 항상 일로 모습이, 아니요, 이렇게 하면 안 되구나. 네, 항상 동의하는 사람, 그리고 good로 찬성해주고 원하는데 뭔가 nice한 걸 항상 nice하게 되기를, 모든 걸 nice하게 되기를 원하고, 그리고 단지 하는데 다른 사람들이 그가 그녀가 했으면 하기를 원하는 것만 하는 사람이라면, 그렇다면 이것은 모습이 아니죠.
찬성. 다른 사람.
뭐의 모습이 아니야?
자기 표현.
자기 표현하는 상담가의 모습이 아니죠.
상담가의
그죠? 딱 너희들 시험, 니네 학교 시험 문제가 좋아하는 유형이죠. 네, 뭐 하는 것? 자기 표현하게 된다는 것은 뭐 할 필요가 없어? 의미할 필요는 없죠. 뭘 의미할 필요는 없어? 동의하지 않는 걸 의미할 필요는 없는 거죠. 또 상담가가 된다는 것이 의미하진 않죠. 뭘 의미하잖아? 네가 단순히 침묵해야 된다는 거. 누군가에게 누가 말했을 때, 인종차별주의적인 농담을 했을 때 침묵해야만 한다는 걸 의미하는 거 아니죠.
자기
자기 표현하는 카운슬러는 방법을 찾죠. 어떤 방법이야? 네, 어떤 방법? 그 사람의 관심을 call, 부르는 방법이죠.
부르는
사실로. 네, 어떤 사실?
그
그 농담이 인종차별적이라고는 사실에 그 사람의 주의를 환기시켜 돌리는 그런 방법을 찾는 거죠.
인종차별.
그 설명해 주는 거죠. 뭘 설명해 줘? 어떻게 그것이 듣는 사람을 마음 상하게 했는지 설명해 주는 거죠. 그리고 제안하는 거지, 방법을. 어떤 방법? 유사한 농담이 피해질 수 있는 방법을 제안하는 게 상담가 역할이라는 얘기죠. 자기 표현이 된다는 것은 그것은 매우 발달된 기술이죠.
기술이다.
그것은 뭐 해야 돼? 잘 일치에 맞춰야 되는데 상담가의 기술의 레퍼토리와 잘 맞아야 되는 거지.
예.
까다롭네.
네, 나올 것 같아요.
나와야죠.